제대로 수제네. 수제 유자청.
장사해도 되겠지.
끝이 안 나는데?
다 했어, 이제.
몇 시간 해야겠네.
12시까지는 해야 되겠다.
12시. 지금 5시 15분 넘었어. 이 또 흐르는 물에 또 닦아야 되잖아. 음흠.
아니야. 여기 씨발란이라고.
아씨?
아니, 여기 이렇게 놓고 갈아봐.
이거 엄청 힘들겠는데? 내가 본 거는 얘를 이렇게 속을 다 이렇게 해서 빼.
음.
그리고 씨를 발라서 얘를 믹서에 갈으라던데?
어떻게 하려고?
여기다 껍질 담고, 알맹이 여기다 담고, 씨 빼고.
음.
이거 언제 다 하고 앉아있냐? 포크로 하면 되겠다.
엄마 이렇게 갈라줄 테니까.
저는 여기서 껍질이랑 알맹이를 분리해서 씨를 빼는 거를 하고 있고, 엄마는 뚜껑을, 아, 뚜껑이 아니라 유자 껍질을 채로 썰고 있어요. 알맹이를 껍질에서 분리를 하고 이 씨를 모아서 얘를 이제 믹서기로 갈면 되겠지? 유자 10kg를 언제 다 자르죠?
일단 3일치만 처방해 드리는데요.
비트도 썰고. 집중해서 칼질하다 보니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왼종일 절 괴롭혔던 것들이요.
김설아, 너 내 얘기야.
왜 그래, 트레비?
아니, 끝. 손이 쭈글쭈글해졌어. 뭐야, 이거 멍든 거 아니겠지?
왜?
하도 손가락질 많이 해서 빨개졌어.
아이고.
피크.
씨는 안 좋대?
너무 많아. 제대로 수제네. 수제 유자청.
장사해도 되겠지.
근데 거제도가 유자가 유명한가?
그쪽이 남쪽이니까 원래 고창 그런 데가 유명하지. 그 위에다 이렇게 뿌린대.
또 어디서 들었어? 엄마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소주?
다 넣었어, 소주를?
응.
아까도? 그래?
저런 건 먹어야지. 이렇게 꺼내놓고.
짜자잔. 드디어 끝났는데 너무 많아요.